There's a land that is fairer than day, and by faith we can see it afar. For the Father waits over the way to prepare us a dwelling place there. In the sweet by and by, we shall meet on that beautiful shore. We shall sing on that beautiful shore the melodious songs of the blessed, and their spirits shall sorrow no more. Not a sigh for the blessings of rest. In the sweet
오늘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행동 원리, 행동 수칙, 행동 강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이런 선택의 기로에 우리는 순간순간 서 있게 됩니다. 어떤 선택이 되었든 그 선택이 바른 선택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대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이 원리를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두 종류의 문을 제시하십니다. 하나는 좁은 문이요, 하나는 넓은 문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되고, 넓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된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는 이렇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 말 두 그 대비되는 그 좁은 문과 넓은 문을 우리에게 제시하면서 어느 쪽을 택할 것이냐, 어느 쪽이 더 나은 선택이냐라는 것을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런 선택을 요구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예수님께서 아주 단호한 어조로 선택의 여지가 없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 좁은 문이라고 하는 이 단어 앞에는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바로 그 문으로, 다시 말해서 다른 문도 아닌 바로 그 문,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좁은 문을 택하기보다는 넓은 문을 택하는 것을 더 좋아하고 즐겨합니다. 왜냐하면 넓은 문으로 접근하기가 한결 수월하고 편리하고 또 모든 조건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 넓은 문으로 들어가면 마치 성공이 보장되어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넓은 문을 향해 갑니다. 좁은 문이냐 넓은 문이냐라고 했을 때 다수의 선택은 좁은 문이 아니라 넓은 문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크다, 넓다, 많다 라고 하는 모든 사람들이 선호하는 단어들을 사용하면서 다수가 택하는 문은 어떤 문이냐? 넓은 문이다. 큰 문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가는 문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 문으로 사람들이 몰려간다는 것입니다. 크다, 많다, 넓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 모두가 어떤 성공을 위한 그런 단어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왕이면 커야 하고, 기왕이면 넓어야 하고, 기왕이면 많아야 하고, 그래야 더 성공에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은 크고 넓고 많은 것을 혼자 독차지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보다 더 크고 넓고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펼칩니다. 이 넓은 문은 많은 사람들이 가는 문이기 때문에 그 문을 놓고 많은 사람들이 먼저 들어가려고 경쟁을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경쟁으로 인해서 피 터지는 그런 싸움이 발생할 수도 있고 서로 간의 갈등과 또 비난이 그곳에 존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넓은 문이 자신의 성공을 보장해주는 그러한 기초로 생각하고 그 넓은 문을 얻기 위해서 그곳을 향해 달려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성공의 요소는 무엇입니까? 성공을 약속해 줄 만한 그런 자원은 어떤 것들입니까? 좁고 협착하고 사람들이 가지 않는 그런 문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바라고 추구하는 그런 자원들을 사람들이 제각기 얻기 위해서 분투 노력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넓다라고 하는 단어는 그 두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유리스라고 하는 광활하다는 뜻과 코라라고 하는 이 땅이라고 하는 말이 합쳐진 합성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거칠 것이 없는 펼쳐진 그런 광활한 대지, 그 대지 위에 자기의 뜻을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는 그 땅을 넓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이런 땅을 차지하려고 아마 갖은 노력을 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넓은 문을 선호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넓은 문으로 들어가야 자기가 원하는 성공을 거둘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크다, 넓다, 많다는 이런 긍정적인 단어 앞에 부정적인 단어를 앞세우고 있습니다. 본말씀 십삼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커서 좋긴 한데, 넓어서 좋긴 한데, 많아서 좋긴 한데 그것이 어디로 이끌고 가느냐? 멸망으로 이끌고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성공은 남부럽지 않게 거두고 살고 있지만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성공은 했지만 값싼 그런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성공 안 했으면 그런대로 복받고 살아갈 수 있었던 사람이 성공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온갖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살다 보니 그 사람에 대한 명예나 인정이나 칭찬이 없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슨 성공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멸망이라고 하는 말은 텅 비었다, 허무하다, 남긴 것이 없이 텅 빈 상태다, 그런 뜻입니다. 자기는 넓은 문으로 가면서 크고 넓은 문으로 누구보다 앞서 달려가면서 내가 성공을 거두었다라고 자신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사람의 마지막은 뭐냐? 멸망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성공을 그래도 한 번쯤 누려봤으면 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아예 그러한 생각, 욕심 싹 버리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성공을 위한 긍정적인 요소들이 차고 넘치고 있다 하더라도 그 차고 넘치는 것이 그 사람의 멸망을 재촉하고 그 사람의 멸망을 가속화시키는 것이라면 그 많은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돈 때문에, 권력 때문에, 자기 욕심 때문에 스스로 멸망을 자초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헛된 성공에 여러분 관심 갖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예 신경을 끄고 살아야, 그래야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넓은 문을 선호하고 넓은 문을 찾으려고 할까요? 왜 좁은 문을 무시하고 보잘것없는 것으로 취급하려고 할까요? 눈이 보는 대로 판단하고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좁은 문의 가치를 알아보는 눈이 멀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화려하고 매력적인 그 넓은 문이 우리를 유혹할 때 그 유혹에 스스로 빠져서 사는지 죽는지도 모른 채 그 넓은 문을 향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결단하고 갑니까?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를 생각하면서 일시적인 것이 아닌 영원한 것을 생각하면서 판단하고 선택하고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대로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것이 그럴듯해 보이고 뭔가 있어 보이고 자신의 성공을 보장해 줄 것처럼 생각하고 보이는 것을 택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그 사람의 인생이 점점 내리막길을 걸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십삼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고향을 떠나 가나안으로 들어오기 전까지는 화목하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서로의 재산이 많아지고 거느리는 식솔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서로 더 많이 차지하려는 욕심 때문에 분쟁이 일어납니다. 그대로 두어서는 가정이 풍비박산이 될 것처럼 생각이 들어서 중대한 결단을 아브라함이 내립니다. 롯에게 선택권을 주면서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아니나 다를까 이 선택권을 받자마자 얼씨구나 하고 눈에 보이는 대로 기름진 요단들을 택하고 그곳을 향해 독립해서 살아갑니다. 뒤에 남은 것은 황무지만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선택의 과정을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인격과 대범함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대인배가 따로 없구나. 오늘날 이런 선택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정말 큰 인물이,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단들을 택한 롯의 여정이 어떠합니까? 그는 룰루랄라 노래하면서 자기가 선택한 그 비옥한 땅을 내 소유로 삼았다는 그 생각으로 들뜬 그런 인생을 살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가 걸어간 그 종착지가 어디냐? 바로 소돔과 고모라였다는 것입니다. 그가 평생 일구었던 그 재산과 지위와 그 명예가 소돔 고모라 성의 멸망과 함께 다 땅에 묻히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삶은 어떤 식으로 펼쳐집니까? 다 양보하고 선택권을 넘겨주고 황무지만 남은 그 땅을 밟고 다니면서 하나님의 꿈을 키우기 시작합니다. 그는 믿음의 조상으로 성장하는 그러한 기회를 맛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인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빛난다고 해서 그것이 다 다이아몬드요 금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넓은 문을 선호하는 우리들을 향해서 그 문으로 들어가지 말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우리에게 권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좁은 문을 기피하고 넓은 문을 선호하려고 할까요? 그것은 넓은 문으로 다수가 몰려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 많다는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곳을 찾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다수가 찾는다고 해서 그것이 옳은 선택이냐, 다수가 결정했다고 해서 그것이 올바른 결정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 없는 다수를 더 높이 평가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수가 몰리는 곳을 향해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몰려갑니다. 거기에서 발을 빼려고 해도 꾸역꾸역 밀려드는 다수에 의해서 점점 떠밀려갈 뿐 헤치고 나올 수가 없게 됩니다. 결국 그 다수와 함께 운명을 같이 할 수밖에 없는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수가 원한다고 해서 그것이 다 옳은 것입니까? 바람직한 것입니까? 요즘 대선 후보들이 표를 구걸하면서 온갖 선심성 정책과 구호를 내걸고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려 들고 있습니다. 말 바꾸기야 온갖 거짓말을 동원해서 표만 얻을 수 있다면 무슨 말이든 내뱉고 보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후보 면면을 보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넓은 길로만 가려고 하지, 이 나라 이 백성을 이끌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지도자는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출세를 방해하고 자기의 성공을 가로막고 있다고 해서 친형을 정신병원에 가두고 죽음으로 몰아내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악한 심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된다. 수시로 거짓말을 늘어놓으면서 불리할 때는 아니라고 했다가 지나가면 마치 자기가 가장 의롭고 똑똑하고 잘난 사람처럼 떠벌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후보를 내보내는 당도 한심하기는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런 판국에 어떤 후보를 우리가 선택해야 되느냐, 정말 중요한 시점에 우리가 놓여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난 오 년 동안 한 지도자가 나라를 잘못 인도할 때 어떤 꼴을 맞이하게 되는가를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 직접 목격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파퓰리즘이라고 하는 대중주의를 들먹거리면서 온갖 퍼주기, 나눠주기 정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거덜나는지 거지꼴이 되는지 우리 다음 세대들이 얼마나 고생하게 될지 그 빚을 갚기 위해서 얼마나 처절한 노력을 해야 될지 전혀 생각지 않고 지금 현실만을 위해서 미래를 죽이는 이런 어리석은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바보스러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현실을 위해 미래를 죽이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가장 현명한 사람은 누군지 아십니까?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희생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당선만 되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는 것처럼 호도하면서 온갖 구미에 맞는 이야기들을 지금 쏟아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다 마음에 안 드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마음에 안 들지만 누군가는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한 사람을 선택하기 위한 기준은 뭐냐? 누가 오늘 말씀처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그나마 힘쓰고 있느냐? 그의 지나온 삶이 정말 좁은 문을 지향하면서 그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힘쓴 인생이냐? 보다 의롭고 보다 정직하고 보다 양심적이고 보다 상식적이고 보다 바른 생각을 하고 살아온 사람이냐. 그가 내거는 정책이 넓은 문이라고 하는, 모두가 좋아하는 그런 정책이냐, 아니면 모두가 좋아하지는 않지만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꼭 필요한 정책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정책을 내거는 사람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시점에서 깊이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까? 좁은 문이 어느 목적지와 맞닿아 있느냐를 살펴봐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 결말을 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좁은 문이 어디로 연결되어 있느냐, 어디에서 끝이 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좁은 문이요, 협착한 길이요, 사람들이 찾지 않는, 거의 찾지 않는 그런 문이요 길이지만 그 길은 어디에 닿아 있느냐? 생명에 닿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넓은 문은, 큰 문은, 많은 사람이 가는 문은 어디에 닿아 있느냐? 멸망에 닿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찾는 사람이 많으냐 적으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수냐 소수냐도 중요하지 않아요. 궁극적인 문제는 뭐냐? 결말이 어떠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말이 멸망으로 이어져 있으면 그 사람의 삶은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멸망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추락하는 비행기 일 등석에 앉아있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안전하게 목적지로 인도해 줄 수 있는 삼 등석에 앉아있는 것을 원하십니까? 일 등석 아니라 특등석이라 해도 추락하는 비행기는 그곳에 앉아있으면 있을수록 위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 목적지가 어디인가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술, 담배 하면 암에 걸릴 확률이 많고 건강을 해치니까 조심해야 된다. 아무리 경고해도요, 그 결과를 봐야 알지라고 하는 사람은 줄창 담배 피다가 술 마시다가 결국 어디로 가요? 보고 아는 것도 있지만 안 봐도 그 결말이 어떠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살아오면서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은 불의한 사람의 말로가 불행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입이 닳도록 얘기하면서도 불의한 방법으로 성공하고 돈을 번 사람들에 대해 부러움을 가지고 나도 저래 봤으면 하는 이런 잘못된 생각을 우리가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목적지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선택에 어떤 목적지에 닿았으면 좋겠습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의 눈이 열려야 합니다. 좁은 문을 제대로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넓은 문이 주는 그 매력에, 그 유혹에 빠져 있는 나머지 좁은 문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몰라봅니다. 이 보는 눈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대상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알아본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넓은 문에 현혹되어 있는 사람은요, 아무리 코앞에 좁은 문이 있어도 그 좁은 문을 보질 못합니다. 그 앞을 수십 번, 수백 번 왔다 갔다 하면서도 좁은 문이 거기에 있다는 것을 몰라요. 왜? 눈이 닫혀 있으니까. 이런 눈을 가리켜서 우리는 영안이라고 말을 합니다. 영안이란 다른 말로 하면 영혼을 보는 눈입니다. 일시적인 세상에서 영혼을 보는 눈이 있어야, 그래야 우리가 좁은 문을 향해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눈이 없으면 평생 가도 좁은 문을 찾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 성이 안 차기 때문에, 보잘것없기 때문에, 가치 없어 보이기 때문에 언제나 넓은 쪽을 택하고 그곳에서 승부를 걸려고 어리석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힘써야 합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말합니다. 힘쓴다라고 하는 말은 운동선수가 우승을 위해서 온갖 치열한 훈련을 감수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단어에서 영어 agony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처절한 기도를 드리지 않습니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그 애를 쓰는 기도, 그런 그 상황을 표현할 때 이 말을 쓰는 것입니다. 힘쓴다. 이십 세기 프랑스 문학을 대표하는 앙드레 지드라는 작가가 쓴 La Porte étroite라는 유명한 소설이 있습니다. 이 좁은 문이라는 이 책을 보면 좁은 문을 지향하는 두 젊은이의 그 말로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애썼지만 두 사람 다 어떻게 보면 실패한 인생으로 끝이 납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이 없는 현실, 그 속에서 좁은 문을 찾고자 애썼던 사람이고, 다른 한 사람은 현실이 없는 하나님 안에서 좁은 문을 찾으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 없는 현실 속에서 좁은 문을 찾으려 했던 남자는 제롬입니다. 현실이 없는 하나님 안에서 좁은 문을 찾으려 했던 사람은 엘리사입니다. 이 두 사람의 실패를 통해서 앙드레 지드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현실은 현실이 없는 하나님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들어가야 할 좁은 문은 이 현실 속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그러한 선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점점 사나워지고 잔인해지고 교활해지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구현해 나가는 그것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점점 불의가 판치고 거짓말이 횡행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의를 실현하려고 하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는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현실 없는 하나님 안에서 좁은 문 찾지 마시고, 또 하나님 없는 현실을 추구하면서 현실만이 모든 것이다 라고 하는 착각에 빠져 살지 마시고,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진정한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어떤 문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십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 주님의 뜻을 이루며 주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